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과 전문의 조규선입니다. 자랑 하나 먼저 하겠습니다. 저희 병원에는 단골 환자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누구 못지않게 친절하게 살펴드리고 또 말씀하시는 것을 집중해서 잘 듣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 환자분의 수술이라든가 또는 치료를 제외한 대부분의 비뇨의학과 진료 질환에 대해서는 제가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봐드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 때문에 단골 환자들이 많은 것도 있겠지만은 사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쩔 수 없이 질환의 특성상 단골 환자가 될 수밖에 없는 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로결석이요. 한번 치료하고 끝나면 딱 좋겠지만은 재발을 잘합니다. 치료하고 나서도 1년 내에 7%, 5년 내에는 50% 이상이 재발하는 병입니다. 자, 그렇다면 재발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요로결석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철저하게 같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결석을 예방하기 위한 일반적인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분 섭취가 부족해서 결석이 더 잘 생긴다고 말씀드렸지요. 일단 충분한 양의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결석의 성분이 되는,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음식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크게 식이요법 6가지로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수분 섭취가 제일 중요합니다. 물을 적게 먹는 사람들 결석 많이 생깁니다. 물을 충분하게 먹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짜게 먹지 말아야 됩니다. 염분 섭취가 과하면 문제가 많습니다. 저희 서울탑에도 요로결석을 나 혼자만이 아니라 가족이 여러분이 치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집안의 어떤 식습관을 잘 살펴보면은 짜게 먹는 집안이 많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아버지가 저한테 치료받았는데 아들 삼형제가 있는데 첫째 아들 빼고 둘째, 셋째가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 집안의 며느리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시집 왔더니 음식이 너무 짜가지고 처음에는 힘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결혼 5년차 그 며느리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5년이 지나서 점점 싱겁게 먹으려고 노력했지만은 아직도 평균에 비해서는 짜다고 하니 그 얼마나 짜게 먹었는지를 알 수가 있겠지요. 세 번째로는 수산 성분이 결석 성분으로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땅콩, 아몬드, 초콜릿, 코코아 등에 많으니까 제한을 좀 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단백질, 고기죠. 예. 고기 먹어야죠. 우리가 건강하게 힘을 유지하려면. 그렇지만 과하게 먹었을 때는 결석이 잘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제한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는 칼슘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결석 성분 중에 칼슘이 많지요. 그래서 가장 흔한 돌이 수산칼슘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칼슘을 먹지 말아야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의사들이 X표 먹지 말아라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돌은 좀 덜 생기는데 문제가 골다공증의 위험이 좀 더 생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적당히 먹으라는 그런 말로 하고 일부에서는 오히려 칼슘 섭취를 더 장려하고 있기도 합니다. 현재는 일단 적당히 먹어라 정도로 일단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로는 구연산이 요로결석을 만드는 것을 방해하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 구연산을 약으로 복용하기도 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그 결석 치료 후에 약물을 처방해서 먹도록 저희가 추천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요로결석을 예방하기 위한 일반적인 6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결석이 생긴 사람들 또는 결석 치료를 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몇 가지 조금 더 잔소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결석이 신장의 위쪽에 있을 때는 그래도 잘 빠져내려오는데 아래쪽, 우리가 로어 폴이라고 하는데 하극이라고 하는데 아래쪽에 있는 경우는 결석이 치료 후에 깨지더라도 또는 결석이 있는 결석이 빠져내려오기가 길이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잘 안 내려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결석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물구나무 서기를 해라. 거꾸로 물구나무 서기를 해라 해서 이제 그 자세 등을 말씀드리는 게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자, 자세를 물구나무 서기 등을 많이 해가지고 깨진 돌이, 아래쪽에 있는 깨진 돌이 잘 빠져내려오게 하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앞서 한 얘기가 똑같지만 물을 많이 먹어야 깨진 돌이 잘 빠져내려가는 거지요. 세 번째로는 결석을 치료했다면은 결석이 있는 쪽의 등을 좀 잘 두들겨줘서 결석이 잘 빠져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결석 예방을 하기 위한 6가지 기본적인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미 결석이 있는 분들, 또 결석 치료를 하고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일종의 운동요법이라고 해서 결석이 잘 빠져내려올 수 있도록 하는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예방도 중요하지만은 혹시라도 결석이 있는 경우에는 철저하게 치료해서 신장을 손상을 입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을 만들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결석 치료를 하는 비뇨의학과 전문의의 도움을 잘 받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